오늘은 플로라데이 구독, 좋아요, 알림 뿅뿅. 안녕하세요, 플로라데이 플로라입니다. 오늘은 무슨 슬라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간단해요. 투명한 슬라임 하나랑 클레이 색깔 좀 여러 개 준비해주면 돼요. 하얀색은 기본이고요. 일단 저는 기본인 하얀색을 섞어볼게요. 느낌 좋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이클레이 섞어보겠습니다. 클레이 나가요, 클레이. 일단 촉감을 잡아서 섞어줍니다. 전 이런 슬라임 만들기를 좋아해요. 크림색 좋아하고. 분홍색으로 만들까요? 하늘색으로 만들까요?
하늘색이요.
그럼 하늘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방금 목소리는요, 피디님이 얘기해 준 거예요. 누군지 얘기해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하얀색이 다 된 것 같으니까 하늘색 반죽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하늘색은 간을 봐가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넣어보고 섞어보겠습니다. 느낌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처음에 뭉그는 슬라임은 뚝뚝 끊겼거든요. 누구도 아는 슬라임이. 어머, 되게 예쁘지 않아요? 이걸 계속 섞어주면 점차 하늘색의 색이 완성돼요. 되게 색이 예쁘게 섞입니다. 다 됐어요. 여기에다가 바다 친구들 파츠를 넣어주면 좀 더 예쁘겠죠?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